네, 인하대 2019년도 11번부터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선생님 말이 좀 빠르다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좀 최대한 천천히 말하려고 노력할게요. 자, 11번 limit, 이 쓸데없는 말을 좀 많이 하나? 자, 풀이에 필요한 말만 할게요. 자, x에 0을 넣으니까 분모가 0으로 가고요. 역시 분자에 0 넣으니까 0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그냥 우리는 극한값 구하기 위해서 로피탈의 정리를 이용하면, 자, 요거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A 코사인 ax 분의, 자, 분자를 미분하면 4, e의 4x가 되겠지. 자, 여기다 0 넣으면은 코사인 0은 0이니까 a분의 여기 0 넣으면 e의 제로승은 1이죠. 그러니까 a분의 4가 2다. 그래서 a는 얼마? 2가 정답이에요. 12번 0에서 파이까지 2x 플러스 1 sin dx. 자, 이 문제도 그냥 기본적인 당신은 공식을 알고 있습니까? 내가 f'x를 갖다가 sin x라고 보고 gx를 2x 더하기 1이라고 두면 fx는, 자, sin을 갖다가 적분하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죠. g'x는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자, fx, gx, 즉 2x 플러스 1 그리고 마이너스는 밖에 꺼내고 코사인 x 0에서 파이까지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파이까지 fx, g'x, 즉 2는 앞으로 보내고요. 마이너스도 앞으로 보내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여기 파이를 넣으니까 파이를 넣게 되면 2파이 더하기 1. 자, 여기 파이를 넣으면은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죠. 자, 그러면 이게 플러스가 될 거고, 자, 빼기. 자, 0을 넣게 되면은, 자, 가로치고요. 0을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1은 남아있죠. 그 다음에 코사인 제로도 1이니까 요거네. 자, 플러스, 자, 2. 자, 코사인을 갖다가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 사인 x죠. 0에서 파이까지. 근데 사인 파이는 0이죠. 빼기 사인 0도 0이네. 그래서 이거는 0이에요. 자, 정답은 2파이 플러스 2가 되겠네. 자, 2파이 플러스 2가 정답이에요.
자, 13번. 자, fx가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1 그리고 또 ex. 근데 f 자, 이런 조건이 있고요. 자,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봐. 자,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조건이 뭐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냥 두 번 미분을 할게요. 자, 미분을 할 때, 자, 이런 거 붙어 있을 때 혹시 요런 거 아나요? 저 ex는 어차피 미분해도 ex니까 그대로 두고, 이거 그대로 두고 미분해서 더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중간 과정 없이 그러니까 이게 곱의 미분법이잖아, 그지? F'x gx 플러스 fx g'x에서 바로 이렇게 진행되죠. 그러면 f2'x는 그러니까 ex를 묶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거 제대로 나오나? 어쩐지 좀 삐딱하더라. 자, 다시 ex에 그대로 적을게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2ax 더하기 b 플러스 1 플러스, 자, 한번 미분하면은 2ax 더하기 b 플러스 2a 이렇게 되겠죠. 1하고 b는 상수니까 0 되고요. 자, 요 상태에서 0을 넣겠습니다. 0 넣으면은 이건 1이니까 쓸 필요 없고 0, 0, 0, 0 남아있는 게 2a 더하기 2b, 2b 플러스 1이 3이죠. 그러면 2a 더하기 2b는 2가 되고 a 더하기 b는 1이네요. 자, 요게 정답이에요. 자, 14번 fx가 x의, 자, lnx의 3승, 이게 x는 a에서 최소값 m을 가진다. 뭐 이렇게 되어 있어. 자, 그러면 이거 어디서 극소를 갖는지 미분을 해서 한번 찾아볼게요. 자, f'x는 f-x gx 플러스, 자, fx g'x 하면 3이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lnx의 제곱이 될 거고 안에 거 겉미분했으면 속미분해야 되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럼 요 식을 0을 만드는 x값을 찾으면 되겠네. 왜 저 삐걱삐걱거려?
자, 이렇게 사라지고요. 자, lnx의 제곱을 묶어내면은 여기는 lnx가 남고 여기는 더하기 3이 남네. 이꼬르 0. 그죠? 자, 이 문제가 우리한테 뭐 특별히 다른 조건을 준 건 없어요. 자, 그럼 요거는 일단 어쨌든 x가 1인 경우 0이죠. 그죠? X가 1인 경우 0이고 여기서는 lnx가 마이너스 3이니까 x는 2의 마이너스 3승이지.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증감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다양한 방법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거를 그냥 소개하면서 문제를 풀고 있어요. 자, 2의 3승분의 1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2 3승분의, 그러니까 2의 마이너스 3이라고 할게요. 2의 마이너스 3승, 그 다음 여기는 1이라고 할게. 자, 요것보다 적은 수는 뭐가 있을까? 2의 마이너스 4승이 있겠지? 그러면 요 사이에는 뭐가 있을까? 뭐 0이라는 수가 있겠죠? 근데 뭐 0이라는 수가 있을 거고 여기는 뭐 3이라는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럼 2의 마이너스 4승을 갖다가 자, 여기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어차피 이거는 양수니까, 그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이걸 0으로 잡지 말고 x는 0보다 큰 수니까 아, 0이 들어간다. 2의 마이너스 2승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양수고 요거는 마이너스 4 더하기 3이니까 이건 음수죠. 자, 여기는 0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0이고 이거는 플러스죠. 그러면 자, 1일 때는 0일 거고요. 그 다음에 뭐 3일 때는 플러스네요. 그러면 어디에서 그래프가 2의 3승에서 이렇게 내려가다가 올라가서 쭉 올라가는 뭐 이런 형태의 그래프겠지? 그러니까 2의 3승일 때가 최소값을 가지겠네. 자, 그럼 x는 2의 마이너스 3승이고 2의 마이너스 3승. 그때 최소값도 구하라 했나? 최소값. 여기 2의 마이너스 3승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3이 앞으로 가서 곱하면 9지? 9 곱하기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3을 넣으면 이 0이네? 잠깐만. X가 a에서 최소값 m, x가 a에서 최소값 m을 갔는데 여기다 왜 넣고 있어? 자, 여기다 넣어야 되죠?
자, x가 e의 마이너스 3이면 f2의 마이너스 3은 e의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지? 27이죠? 마이너스 27 맞습니까? 그럼 문제가 a분의, 자, e의 마이너스 3분의 e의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27이니까 이렇게 없어지고 정답은 마이너스 27이 정답이네요. 자, 15번 갈게요. 완전 의기소침하다. 자, 15번 사인 세타. 자, 이거일 때, 자, 이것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 자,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는 몇 사분면이지? 3, 4분면이죠. 자, 기억나죠? 그럼 탄젠트 같은 경우에는 탄젠트 세타로 나오겠네. 그죠? 자, 여기서는 코탄젠트로 나와야 되겠지. 근데 2분의 3파이면 여긴데 마이너스 하면 여전히 코탄젠트 세타가 되겠네. 자, 그럼 이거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네. 통분을 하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분의, 자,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죠. 자, 그럼 내가 궁금한 건 이거네. 그럼 이거는 구하기 위해서 요 조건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양변 제곱을 해주면 되겠지. 자, 양변 제곱해주면 사인 제곱 세타, 자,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요 값은 1이잖아 지금, 맞지? 그럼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1이 되고, 자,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4분의 1이죠. 자, 2로 나누면 마이너스 8분의 1이네. 근데 이거는 역수로 되어 있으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8이 정답이겠네요. 자, 이제 16번으로 갈게요. 자, 16번 fx가 sin x 더하기 코사인 x의 제곱 더하기 자, 요렇게 되어 있을 때 f 파이의 값을 물어봤네. 자, 근데 문제가 fx의 값을 모두 찾아야지 뭐 파이를 대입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여기서 지금 요 값은 지금 상수지, 그죠? 정적분 값이 상수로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이 값을 그냥 a라고 할게요. 자, 그럼 fx는 어떻게 되냐면 fx는 요거 전개하면 1 플러스 2 sin x 코사인 x가 되지. 자, 플러스 a가 되겠네. 맞아? 맞아? 자, 그럼 다시 한 번 더 적을게요. Fx는 자, 2 sin x 코사인 x는 자, sin 2x죠. 자, 배각의 공식에 의해서 sin 2x가 되고 a 플러스 1이 되겠지. 자, 그럼 여기다가 ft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integral 0에서 파이까지 sin 2t 플러스 a 플러스 1 dt를 하면은 이게 a죠. 자, 이제 적분하면 되겠네. sin을 적분하면 어떻게 되지? 자, 마이너스 코사인 2t인데 이걸 미분해서 역수를 취하니까 곱하기 2분의 1 들어가고 플러스 a 플러스 1에 x가 될 거, 아, t죠. 요걸 갖다가 0에서 파이까지 하면 요게 a네. 자, 이제 파이를 대입을 하면 코사인 2파이잖아, 맞죠? 그러면 코사인 2파이는 1이죠? 그럼 요거는 1이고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a 플러스 1의 파이죠. 자, 코사인 0은 1이니까 자, 이제 마이너스 코사인 0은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남죠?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여기 0 넣으면 어차피 0이야. 자, 그럼 요 결과값이 a네. 근데 이렇게 없어지네요. 그러면 자, a 파이 더하기 파이가 a니까 요렇게 넘기면 1 마이너스 파이의 a는 파이죠. 1 마이너스 파이의 a는 파이. 그럼 a는 1 마이너스 파이분의 파이네. 자, 그러면 이제 요 결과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고, 자, 내가 궁금한 거는 파이니까 사인 파이는 얼마죠? 0이지. 자, 코사인 파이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이죠. 제곱하면 1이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1 플러스 1 마이너스 파이분의 파이인데 1 마이너스 파이분의 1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파이 없어지고 1 마이너스 파이분의 1. 자, 1 마이너스 파이분의 1. 이게 정답이 되겠네. 됐나요? 자, 이제 17번으로 갈게요.
자, 17번을 보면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자연수, 자, 자연수 A, B, C, D의 모든 순서쌍, 이걸 만족시키는 모든 순서쌍 A, B, C, D의 개수를 물었어. 자, 근데 그 조건이 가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는 12가 되고 나는 A 마이너스 B가 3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일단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중복조합을 생각을 하기 전에 이걸 갖다가 빈 박스라고 너희가 한번 생각을 해봐. 그리고 이걸 막 조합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일단 공을 하나씩 넣어줘야 되겠죠. 자연수니까. 그 말의 의미는 요식이 어떻게 바뀐다는 얘기야. A, B, C, D에다가 전부 다 1씩 다 대입을 해주면 궁극적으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8이란 얘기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 이걸 이렇게 쭉 나누어 가지고 일단 A 빼기 B가 이제 한 개씩 다 줬으니까 이게 3이면 이게 0이죠. 차가 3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3이면 0이고 뭐 4면 뭐 0이 될 수도 있고 1이 될 수도 있고요. 그죠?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최소 뭐가 돼야 돼? 얘는 3이 될 수가 있어. 그죠? 그럼 얘는 뭐가 돼? 5가 돼야 되겠지. 그럼 얘가 4가 되면 얘는 4가 돼야 되고, 얘가 5가 되면 얘는 3이 돼야 되고, 얘가 6이 되면 얘는 2가 돼야 되고, 얘가 7이 되면 얘가 1이 돼야 되고, 얘가 8이 되면은 얘는 0이 돼야 되겠지. 요거 더하기 요거에서 8 나와야 되니까. 그죠? 자, 그러면 지금 내가 A 더하기 B가 3이 되는 케이스는 3,0밖에 없죠. A가 3, B가 1이죠. 그럼 4가 되는 경우는 어느 경우야? 4,0밖에 없죠. 그죠? 4,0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게 뭐 3,1 이렇게 될 수는 없어요. 3,1 이거 두 개 더해서 4가 되기 때문에 3, 1 되면은 A 빼기 B가 2가 돼버리지. 자, 5가 된다고 하면은 5,0도 가능하겠지만 4,1도 가능하겠죠. 그죠? A가 4고 B가 1이면 그 차는 여전히 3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요게 지금 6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6,0, 5,1, 4,2는 안 되죠. 네, 4,2는 안 되네요. 지우고.
5,1만 가능하겠지. 그럼 7이 되는 것은 7,0 그리고 6,1 그리고 5,2까지 가능하겠다. 그리고 8이 될 때는 여기는 8,0 그 다음에 7,1 그리고 6,2 5,3은 안 되죠. 5,3 하면 3보다 크거나 같지 않습니다. 뭐 8,0이면 이게 8이고 0이면 3보다 크거나 같은 건 맞죠. 자, 그러면 어쨌든 여기서는 이제 몇 개를 뽑아야 돼? 자, 5개를 뽑아야 되지. 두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5개를 뽑고, 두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4개 뽑고, 두 개는 중복을 허락해서 3개 뽑고, 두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2개 뽑고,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값은 자, 6C5 그러니까 6이지. 이거는 6이니까 5C4 해서 5가 되고, 이거는 4C3이라고 해서 4가 되고, 이거는 3C2라고 해서 뭐 3이 되고, 눈에 보이죠? 이거는 그러면은 2C1이 되어서 2가 되고, 이거는 1C0가 되어서 1이 되죠. 자, 그런데 이거는 지금 요 한 가지 케이스밖에 없고, 이거는 지금 한 가지 케이스고, 요거는 지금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이니까 곱하기 2 해주고, 요거 곱하기 2 해주고, 요거 곱하기 3 해주고, 요거 곱하기 3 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여기는 이거 두 개 더하면 11 플러스 이거는 10이고 이거는 6이니까 두 개 더하면 18이고, 그 다음에 이거 6이고 이거 3이니까 두 개 더하면 9가 되겠죠. 요거 더하면 20이고 20 더하면 자 38. 자, 38가지의 경우의 수가, 아, 38가지 맞나? 11, 11, 그 다음에 18, 그 다음에 9. 어? 뭐가 이상한데? 뭐가 이상하지? 4,0 이게 계산했을 때 6, 5, 5 두 가지. 아, 왜 그러냐. 이게 지금 이걸 왜 10이라 적어? 이거 8이잖아. 4, 2, 8, 그죠? 그럼 얼마야? 이거 두 개 더하면 이거 14네. 그럼 이게 지금 34죠? 네, 미안해요. 곱하기를 갖다 엉망으로 하네. 자, 이렇게 해서 34가 정답입니다. 됐죠? 네.
그 다음에 18번. 자, 18번을 보니까 자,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과 자, 이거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이야. 근데 뭐 이거는 그냥 그림 그리겠죠? 로그 그래프인데 로그 그래프 같으면은 뭐 이렇게 그릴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릴 건데 X축으로, Y축으로 자, 1만큼 올라갔네요. 뭐 적당하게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가 1일 때 1이죠? 그러니까 1일 때 1이니까 내가 이걸 1이라 할까? 적당하게. 자, 이런 점을 지나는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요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자, x가 0일 때 4분의 2죠. X가 0일 때 2고, 자, y가 0일 때는 마이너스 3분의 8. 적당하게 여기를 마이너스 3분의 8이라고 할게요. 3분의 8. 그럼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겠지. 자, 이 그래프와 이 곡선 사이에 최소값을 물었죠. 그럼 당연히 내가 이 직선을 쫙 평행이동 시켜봐봐. 이렇게 평행이동을 이렇게 딱 뭐 적당하게 시키면은 분명히 어느 한 점에서 만날 거고요. 그리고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바로 최소거리가 되겠지. 곡선의 특성상 다른 데서는 이것보다 다 커요. 그죠? 눈에 보이나? 다 크죠? 네, 길이가 다 큽니다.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우리는 t, 1 플러스 2분의 3 lnt라고 잡아주면 되고, 이 곡선에 대해서 f't가 곧 뭐가 돼야 되냐면 요 직선에 대한 기울기가 나와야 되겠지. 자, 기울기는 얼마입니까? 4분의 3이죠. 자, 이렇게 형성이 돼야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 미분하라는 얘기죠. 자, f't는 어떻게 됩니까? 자, 미분하면은 이거는 0이고요. 이거는 t분의 1이지. 그러니까 2분의 3 곱하기 t분의 1이 4분의 3이 되죠. 이렇게 사라지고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t는 얼마입니까? 2가 되겠네. 자, t가 2면은 여기가 2, 1 플러스 2분의 3 ln 2가 되겠지. 아, 근데 뭘 구하랬지? 아, 최소값, 최소값. 거리의 최소값인가? 자, 거리의 최소값은 그냥 이 점의 좌표를 우리가 알았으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겠죠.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루트 자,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분의 절대값 자, ax1 이렇게 곱하면 6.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곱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4를 이렇게 바로 이렇게 전개를 좀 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ln 2 됐나? 그리고 플러스 c 플러스 8이겠지. 그러면 이거는 5분의 14에서 4를 빼니까 10이죠. 10 마이너스 6 ln 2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14 마이너스 10. 정답이 이게 정답이네. 요걸 갖다가 따로따로 떨어뜨려서 2 마이너스 5분의 6 ln 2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정답이에요. 자, 19번, 20번은 좀 끊어서 체크 좀 하고 영상 체크 좀 하고 제가 볼게요.